에서 열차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칠 번에 대기 중인 열차 십구 시 사십팔 분에 출발하는 강원대행 일반전용 열차입니다.
응. 걔네 때문에 못한 거 같아. 아니, 애들? 어. 걔네 때문에 그냥 모든 아이들 다 와서 와서. 그거 그만 찍어 와서 정신 차려.
알았어. 나부터 타야지. 니부터 타면 안 돼. 보호자 나중에 타야지.
자리 거기나 돼요.
이게 타기, 올라가 타기도 힘들어, 지금. 봐봐. 잠깐만요. 올라, 저기 앞에 잠깐만요.
출입문 닫겠습니다.
잠깐만 갈게요. 지나갈게요, 잠깐.
출입문 닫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야, 옆에만 잠깐만 좀 비켜줘, 이제. 들어와, 들어와, 얼른. 아니, 다들 그냥, 이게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 이쪽으로 가면서. 비켜.
다쳐. 응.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 옳지. 여기, 여기 서 있어, 여기. 여기.
다리 아파서 어떻게 서서 가 계속.
거기 걸쳐, 엉덩이를. 다리 너, 저, 뭐, 너 가라고 거기 자리가 있냐? 다, 다 서서 가지고.
나 못 서서 가. 나 차로
아, 못 서서 가면 거기 걸쳐 앉아, 여기, 여기 어째 걸쳐 앉아. 요 걸쳐 앉으라고, 여기를, 여기를 걸쳐 앉아. 걸쳐 앉으면 되지. 아이, 너무 걸쳐 앉았다, 이씨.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아이씨. 이걸 빼고 들고 가, 그럼. 이걸, 이걸, 그거 끼워져 있어가지고, 물통이. 아, 이 팔을 여길 잡아야 돼, 나도. 너무 좁아서, 좁아서 안 돼.
난 어떻게 가져가?
아니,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그 몸이, 그럼 몸뚱이가 내게로 오는데, 그럼 팔을 어디다 놔?
출입문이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고 출입문에 기대거나 손을 짚으면 다칠 위험이 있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봐, 다쳐.
뭐 얘기 다 해주잖아, 거기서.
이번 역은 부일, 부일역입니다.
부일역이래, 부일역.
내리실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Buil.
이렇게 좀 높은 층에서 해야지 그래도 안 타고 그거 안 해.
Buil. The doors are on your left.
뭐다?
저 다리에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응? 다리 아직 안 나와. 이따가 나와.
출입문 닫겠습니다.
에어컨 틀어놨나?
출입문 닫겠습니다.
아, 전철에 다 틀어놔. 네. 담, 담요 갖고 다녀야 돼. 이불 담요. 환자들은 이불, 이불 담요 갖고 다녀.
음,
아, 저기 멋있다.
뭐?
저기 뭐, 다리 밑에 멋있어. 찍으면서 가야지. 찍으면서 가자고.
이번 역은 개봉, 개봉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거 먹고 나갔다.
This stop is Gaebong. Gaebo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아, 한 빼봐.